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원래는 열한 시 반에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무려 다섯 시간이나 늦춰져서 십육 시 반에 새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는데요. 아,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정말 육두문자를 내뱉고 싶지만 머리 끝까지 차오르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을 확실하게 차리셔야 되고 조만간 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운 올스타 선수들이 나왔죠. 그래서 이 선수들을 스탯도 보고 뭐 새로운 구종도 보고 그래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단 상관없이 오버롤 순으로 쭉쭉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킹 폰세입니다. 아, 구십사, 칠십팔 미쳤죠. 기존에 있던 안미패보다도 훨씬 더 좋고 지구력, 수비, 뭐 구속, 제구 뭐 빠질 게 없습니다. 변화 구위 빼고도 다 높은 스탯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잠재는 보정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칸, 네 칸, 올 네 칸이고 침착은 역시나 올스타 특성상 여섯 칸이면서 만약에 네 칸까지 찍어준다면 침착이 S까지도 나오고요. 자, 구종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구종 등급만 바뀌었고요. 커터가 다행히 생존을 했기 때문에 어, 나눔하시는 분들은 진짜 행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좋고요. 무조건 만들어야 합니다. 네, 그냥 무조건 만드시면 돼요. 올러. 자, 올러 선수도 상당히 좋아요. 칠십팔, 칠십일, 백사십구면은 상당히 준수하고요. 그리고 구종이 좋습니다. 슬라 S의 체인지업 달린 오구종 선수고요. 게다가 역시나 잠재는 네 칸, 올 네 칸이고 이거는 기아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썰볼만 할 것 같습니다. 나눈 분들은 폰세가 있어가지고 굳이 싶기도 하고요. 원태인, 원태인도 뭐 사실 괜찮죠. 괜찮은데 이 선수는 변화가 살짝 낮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앞에 두 선수에 비해서는 아쉽고요. 자, 역시나 잠재 올 네 칸, 견제는 세 칸, 커터가 S입니다. 그리고 체인지업이 역시 원태인 선수 체인지업 너무 좋죠. 그래서 체인지업도 S가 나오고 실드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은 카드로 보여집니다. 박세웅. 자, 박세웅 선수는 좀 아쉽죠. 칠공, 육공 여기부터 살짝 좀 오버롤이 낮아지는데 장욱 두 칸 못 씁니다. 게다가 구종을 체인지업을 빼버렸어요. 어, 박세웅 화이팅 하시고. 자, 김서현 선수입니다. 일단 변구합이 상당히 괜찮죠. 백삼십구에다가 잠재도 뭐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 침착이 물론 세 칸, 어, 다섯 칸이지만 다섯 칸 보정돼서 나왔기 때문에 뭐 문제 없고요. 구종이 살짝 아쉽습니다. 여기 투심 같은 거 하나만 있었어도 얼리 스타터 정도 나왔을 텐데 구종이 삼 구종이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김태균 선수도 상당히 잘했죠. 이 선수도 마무리로 나왔고요. 근데 구종이 좀 아쉽습니다. 어, 그래서 실대하시는 분들은 살짝 아쉬울 수도 있지만 어, 스탯은 준수하다 보시면 되고. 박민우! 박민우도 상당히 잘했는데 뭐 이거 쓰시는 분들 있을까요? 박민우는 뭐 시그니처 임팩트 좋은 거 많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조병현! 조병현 너무 좋죠. 김서현이랑 변구합 동갑입니다. 그리고 잠재도 뭐 이 정도면 김서현이랑 똑같네요. 자, 하지만 구종! 구종에 조병현 커터 같은 거 하나만 달라졌어도 이거 실사용 가능했을 텐데 커터 같은 거 없고 삼 구종입니다. 특폼은 있어서 괜찮을 수도 있어요. 하영민 선수, 하영민 선수 좀 아쉽네요. 육공, 육오. 하지만 뭐 구종은 좋아요. 근데 글쎄요, 능력치가 너무 아쉽고 장욱도 두 칸이어서 굳이.
김영우, 김영우도 뭐 상당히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어요. 사구종 좋습니다. 포크 달려있는 사구종이고요. 뭐 장욱도 네 칸이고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김원중 역시나 변구합 상당히 좋고 잠재도 뭐 이 정도면 준수하고요. 아 근데 김원중이 여기서 만약에 커브 하나만 있었어도 뭐 삼구종이지만 가치가 있는 삼구종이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롯데 하시는 분들 이거 만들어 볼만해요. 레이에스 요것도 만들어 볼만합니다. 정확이 상당히 높은 선수고 이게 웃긴 게 풀스윙은 세 칸인데 클러치는 확실합니다. 클러치 확실하고 송구 세 칸 좀 아쉽고 핫콜존 미쳤죠. 너무 좋습니다. 박동원, 자 이건 미스터 올스타기 때문에 능력치가 조금 더 상향이 돼서 나온 모습이고요. 파워 칠십사, 정확 육십구. 이 정도면 엘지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카드다. 근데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기존의 라이브 브이투 박동원은 세트덱 스코어가 십입니다. 근데 이건 오히려 팔이어가지고 그게 좀 아쉬울 수는 있어요. 그리고 아 이게 아쉬운 게 풀스윙은 네 칸인데 클러치가 한 칸만 더 줬어도 S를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이 컴투스 놈들이 세 칸을 줘버리는 바람에 클러치 S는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박영현, 뭐 세이브 너무 많이 했죠. 근데 커터 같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삼구종, 구종 그대로고요. 장욱도 세 칸 살짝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박찬호, 이거는 네 넘어가고요. 송성문도 사실 올성문, 이십사 년도 올성문은 정말 많이 사용을 했는데 네, 넘어갈게요. 안현민, 크, 이건데 아 안현민 일단 발사각이 개떡상했어요. 십육 도 아주 이상적인 발사각이죠. 파워 종합도 준수하고 우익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로하스 케이티 십팔 시그 쓰시는 분들은 요거 우익수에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풀클도 네 칸 네 칸, 클러치 여섯 칸 너무 좋고요. 이로운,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요것도 상당히 변구합이 준수하고요. 불펜이기 때문에 포체슬커 이것도 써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김주원 수비왕이네. 넘어갈게요. 박상원, 아, 박상원 올해 진짜 잘했죠. 예. 하지만 구종이 좀 아쉽습니다. 박상원도. 박치국, 박치국 진짜 든든했죠. 박치국 선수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장억은 좀 아쉬워요. 그리고 속구 변화도 세 칸 세 칸 준 건 좀 짜치긴 하지만 요게 좋아요. 구종이 오구종이고 투심이 달려있기 때문에 와 이게 특품도 있어가지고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 실드에서. 배찬승, 배찬승은 살짝 아쉽네요. 육공육이 이구종 이건 안 쓸 것 같아요. 오스틴 잘했는데 좀 아쉽다. 왜냐면 부상도 있었고 십구 도 발사가 핫콜존이 좀 이상하죠. 좀 아쉽습니다. 이호성 변화는 상당히 높은데 구위가 좀 아쉽네요. 오 그래도 커터가 달려있다. 이건 상당히 좋게 보이네요. 하지만 장욱 두 칸. 어허.
최승용, 이거는 안 쓸 것 같습니다. 디아즈, 와, 이거 미스터 홈런 왕이죠. 자, 발사각 십팔 도에다가 파워 팔십오. 와, 이거는 써볼만 할 것 같은데? 물론 뭐 삼성 일루수에 러프 있고 이승엽 있고 뭐 많죠. 안, 알지만 뭐 골글 박병호, 골글 이승엽, 혹은 뭐 십팔 러프 이런 거 없으신 분들은 충분히 가져갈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풀클 다 좋고요. 박예민, 박예민은 그냥 수비 원툴이어서 올스타에 뽑혀가지고 사실 뭐 파워 정확 성구는 박살이 났습니다. 배재환, 배동열 육사육삼. 뭐 육사육삼이면 그래도 무난한 편이긴 한데 뭐 잠재나 구종이나 좀 쓸만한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플로리얼 잘 가시고요. 고승민, 자, 고승민인데 정확이 일단 칠십, 하지만 파워 오십팔 너무 낮다. 뭐 요 정도입니다. 클러치는 그래도 네 칸 살아있네요. 나머지는 뭐 무난한데 굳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문현빈, 아, 문현빈도 상당히 잘했죠. 요거는 이제 약간 낭만카드로 쓸만할 것 같아요. 실사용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뭐 대장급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래도 문현빈 선수 올해 잘했죠? 박명근 육이육이, 아, 좀 아쉽습니다. 장어 두 칸 박살났고요. 이거는 굳이 만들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윤영철도 이것도 능력치가 좀 아쉽네요. 구종은 상당히 좋은데 커터랑 서체. 주승우, 주승우도 상당히 괜찮긴 한데 뭐 구종은 무난해요. 투심 포크 있고 좋은데 장억이나 아니면 뭐 스탯이나 조금 아쉽습니다. 구자욱, 구자욱은 확실히 아쉽죠. 김현수, 김현수 올해 잘했는데 뭐 컴프야식 산정으로 하면은 좀 별로죠. 류지혁, 류지혁도 살짝 아쉽습니다. 뭐 이를 쓸만한 거 많죠. 이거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우규민, 자, 요게 그냥 이것만 보면 뭐 뭐야, 족밥이잖아 할 수 있는데 이거 되게 신기한 카드입니다, 여러분. 우규민 최초로 커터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고 저도 우규민의 커터 궤적은 한번 보고 싶어요. 네, 궁금합니다. 뭐 구종이 상당히 신기해가지고 한번 가져왔고요. 윤동희 넘어갈게요. 전민재, 이거는 쓸만하다. 왜냐면은 뭐 분매 마차도나 뭐 얼리 전민재, 키 플레이어 전민재 물론 이런 거 있지만 그런 거 못 뽑으시는 분들은 요거 만들만 할 것 같아요. 정확이 일단 칠십오여가지고 유격수 치고 상당히 정확이 괜찮고 클러치도 S가 나와줍니다. 네 칸 찍는다면 좋아요. 이거 충분히 좋은 스탯이고 고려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지민 아쉽죠. 오십오 브이 넘어갈게요. 강민호도 넘어갈게요. 김지찬 넘어갈게요. 성영탁, 성영탁은 요거 괜찮아요. 요거 되게 웃긴 카드인 게 투심 커터가 한 번에 달려있어요. 근데 아 체인지업 하나만 있었으면 진짜 고트인데 그래도 실드에서는 요거 두 개 구종만 써도 충분히 좋거든요. 물론 살짝 잠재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뭐 육십팔 구이기 때문에 뭐 포튼 받거나 이러면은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장성우 넘어갈게요. 권동진 넘어갈게요. 김형준 넘어갈게요. 오명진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최은성, 최은성 오늘 잘했는데 어, 여기서는 스탯이 좀 아쉽고요. 넘어갈게요. 최형우, 와, 최형우야말로 진짜 고트긴 하지. 근데 이것도 뭐 이십 시그 최형우도 있고 불글 최형우도 쓰시고 하니까 굳이 쓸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스탯이 너무 좋네요. 근데 김도영, 올해 김도영 아쉽죠. 넘어갈게요. 김태군 넘어갈게요. 박건우 넘어가고요. 배정대 넘어가고요. 여기부터는 거의 다 뭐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호령, 조영우, 전준우, 최정 다 좀 아쉽죠. 이렇게 해서 올스타 리뷰를 끝냈습니다. 자, 일단 쓸만한 선수들이 이렇게 보이죠. 뭐 폰세를 비롯해서 김서현, 각종 마무리 선수들이 좀 괜찮아요. 조병현, 뭐 김원중도 괜찮고, 어, 미스터 올스타 박동원도 괜찮고, 레이예스 괜찮고, 뭐 다 좋은 선수들이 몇몇 있습니다. 안영민 선수도 좋고요. 그래서 쓸만한 선수들도 보이지만 반면 뭐 김도영, 송성문 같이 작년엔 스탯이 되게 좋았지만 올해는 좀 아쉬운 선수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드림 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지만 나눔 하시는 분들께서는 폰세 너무 좋잖아요. 이거 일단 하나만으로도 일 년 이상을 우려먹을 수 있기 때문에 폰세한테 너무 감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